알로하! 안녕하세요. 데이빗의 우쿨렐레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사월 달에 많은 분들이 이 차 신청을 통해서 많이 신청해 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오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어, 초급과 중급 과정 팔 주간 정도 커리큘럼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계속해서 잘 따라와 주시고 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댓글이나 또 궁금하신 내용들 쪽지로 꼭 보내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아, 일단 초급 과정을 위해서 제가 어, 게시해드린 이 네 번째 강의 다음에 오늘 다섯 번째 강의인데요. 오늘은 F코드랑 F코드와 C코드 반복되는 이 반복 연습을 함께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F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F코드는 첫 번째 프렛, 두 번째 줄 검지로 눌러주시고 먼저 눌러주시고 중지로 일, 이, 삼, 사 네 번째 줄 여기를 눌러주시면 F코드입니다. 자, 한번 그러면 다 같이 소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한 번 더. 네. 처음에는 이게 이제 습관이 안 돼서 C코드에서 이제 F코드로, F코드로 옮길 때 많이 어려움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걸 반복 연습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반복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볼까요? C코드 먼저 잡아보시고 C코드 네 번, F코드 네 번 downstroke로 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조금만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그러면 우리가 곡을 한번 F 코드로 되어 있는 곡을 한번 같이 해볼 건데요. 자, 안녕이라는 노래입니다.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은 많이 알더라고요. 한번 불러드려 보겠습니다. 우리 서로 학교 길에 만나면 만나면 웃는 얼굴하고 인사 나눕시다. 얘들아 안녕. 네, 이런 노래입니다. 자, 한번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사분의 이 박자이기 때문에 하나, 둘, 하나, 둘 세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서로 학교 길에 만나면 만나면 웃는 얼굴하고 인사 나눕시다. 얘들아 안녕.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비행기가 있습니다. 자, 게시해드린 악보를 보시면서 어, 비행기, 원래는 F 코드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C키의 C장조 노래입니다. 그렇지만 좀 배우기 쉽게 F키 먼저 합니다. 자, 떴다 떴다 비행기. 하나, 둘, 셋, 넷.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자, 그러면 지난 시간에 우리 검지로 배운 스트로크를 방법을 생각하시면서 자, 같이 down up stroke로 비행기 해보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달. 어, 초등학교 때 많이 부르셨죠? 자, 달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Down stroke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One, two, one, two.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 네, F 코드 두 번, C 코드 두 번, F 코드 두 번, C 코드 한 번, F 코드. 이렇게 해서 악보를 잘 보시면서 코드가 어떻게 변형되는지 기억하셨다가 미리 리딩을 하시고 먼저 읽으신 다음에 연주를 하시면은 코드 잡을 때 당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two beat지만 down stroke로 가면 이렇게 되겠죠? 원, 투, 원, 투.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김다윗, 그 이름 아름답구나. 네, 잘하셨습니다. 어때요? 같이 해보니까 쉽죠? 아, F 코드 하셨다가 C 코드 하셨다가 이 반복 연습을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악보를 여러 가지를 갖다 두시고 어, 연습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제 거 블로그를 참고하시고요. 악보는 게시해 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어, 일단은 올라간 눈 내려온 눈 이 노래를 좀 같이 해보면서 어, 여기서 한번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자, 올라간 눈 down, down으로만 일단 연습해 볼게요. F 코드 했다가 C 코드 했다가 F 코드 반복 연습 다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올라간 눈, 내려온 눈, 빙글빙글 돌려서 여우는 올라간 코, 내려온 코, 빙글빙글 돌려서 돼지코. 자, 그러면 down up으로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올라간 눈, 내려온 눈, 빙글빙글 돌려서 여우는 올라간 코, 내려온 코, 빙글빙글 돌려서 되짚고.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코드, F코드 연습 잘 하시고요. 어, F코드 뿐만 아니라 계속 반복된 이제 F코드, C코드 반복 연습을 많이 하셔야지 이제 나중에 코드가 여러 가지 이제 변경되는, 진행되는 그런 루트에서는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지금부터 트레이닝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코드로 된 노래 먼저 한번 불러봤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노래들을 또 찾아보시면서 악보를 보시고 열심히 쳐보시고 또 다음 주에 만나서 또 함께 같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섯 번째 강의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고요. 이상 데이빗 우쿨렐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쿨렐레 익히기 위한 세 가지 팁을 가르쳐 드립니다. 첫 번째, 연습만이 살 길이다. 연습하지 않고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우쿨렐레 실력을 늘릴 수 없습니다. 혼자서 연습 또 연습, 날마다 하루에 오 분씩 투자하세요. 계속된 반복 훈련만이 여러분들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르는 것은 무조건 알고 넘어가자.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시다가 모르는 것이 있다면 데이비스 우쿨렐레의 블로그 홈페이지에 오셔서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무한 반복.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 어느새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이상으로 우쿨렐레 때문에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데이빗 최선을 다하겠습니다.